두 점을 이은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자, 이런 관계를 만족시키는 점은 C라고 합니다. 자, 선생님 봐봐요. 그냥 이렇게 잡을게, 두 점을. A라는 점, B라는 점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B라는 점을 잡았어요. 자, 그런데 이런 관계식을 만족해야 되는데, 이 관계식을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해석을? 자, 에이씨 대 비씨의 길이는, 자, 곱했을 때 삼 비씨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삼이고요. 여기가 사인 거 알겠어요? 그래야지 삼 비씨는 사 에이씨. 됐어요? 내항은 내항끼리 곱한 거는 외항은 외항끼리 곱한 거는 같습니다. 됐죠? 다음에 이 관계식에서 이 비례식을 찾아냈고요. 자, 에이씨의 길이가 삼이라면 비씨의 길이는 사래요. 자, 그러니까 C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에이씨의 길이가 삼이라면 비씨의 길이는 사래. 자, 그러면, 어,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에이씨의 길이가 삼이다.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해볼게요. 요 길이가 에이비의 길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자, 그런데 에이씨의 길이가 삼일 때 비씨의 길이는 사니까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자, 요거, 요 길이만큼, 요 길이만큼 하나, 둘, 셋 이렇게 간 거야. 자, C가 여기 있으면, 자, 에이씨의 길이가 삼일 때 비씨의 길이는 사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하나 있을 거고요. 됐어요? 자, 이런 케이스 첫 번째 케이스. 자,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자, 에이비가 지금 이렇게 돼 있죠? A가 있고, 자, B가 이렇게 있고, 좀, 좀 줄일게요. 약간 이렇게. 자, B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에이씨의 길이가 삼일 때 비씨의 길이가 사라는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가 삼이야. C가 만약에 이쪽으로 가면 B 안 되죠? 얘들아, 이쪽으로 가면 되니 안 되니? 이쪽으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쪽에 있으면 에이씨의 길이가 비씨보다 더 크잖아요. 이해됐어요? 여기로 가면 안 되는 거 알겠어요? 이해돼? C가 여기 있으면 에이씨의 길이가 더 크다고요, 비씨보다. 그러니까 여기로 가면 안 되고. 자, 그럼 또 어떤 케이스가 있을 거냐면, 사실 이런 케이스도 하나 있겠죠. 자, 봐봐요. 이게 A고, 자, B고, 자, 에이씨의 길이가 세 칸이면, 자, 하나, 둘, 셋, 세 칸이면, 비씨가 네 칸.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런 점도 있을 수 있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아, 에이씨의 길이가 세 칸이면 비씨의 길이는 사. 자, 경우가 이게 딱 두 가지 경우가 나오겠네요. 됐어요? 자, 근데 요 케이스는 사실은 체크를 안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에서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C를 잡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선분 에이비 사이에 잡는 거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요거를 A, B라고 잡았고요. 그러면 얘는 자, 요 길이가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된 거잖아. 그쵸? 자, 그러면 이 C라는 점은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하는지 봐봐요. 자, 나 이렇게 봐도 되겠죠. 얘를 A하고 B를 몇 대 몇? 삼 대 사. 외분점이네요. 그쵸? 됐을까요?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B가 이, 사, 삼 대 사 외분점이 우리가 C가 되겠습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얘 해볼게요. C는 외분점이니까 삼 빼기 사분의 이렇게 돼서 이렇게 크로스 X좌표 육 빼기 크로스 X좌표 마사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삼 빼기 사분의 자, 얘는 크로스 Y좌표 삼, 사, 십이 빼기 크로스 Y좌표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다시 한번 쓰면 마이너스 일이고요. 위에는 십이죠. 자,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위에는 십육이죠. 자, 그래서 C의 좌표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네요. 자, 이게 A인데 A는 음수, 이것도 만족을 하고요. 됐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A가 마이너스 십이고 B가 마이너스 십육인 걸 찾아서 마이너스 이십육입니다. 이렇게 써준 거란 말이야. 그쵸? 자, 그래서 이런 비례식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삼 대 사는 C가 어디에 있어야 될지. 이런 케이스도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케이스도 있을 수도 있고. 자, 근데 만약에 요거를 계산했어도 얘가 아마 요게 X좌표가 양수가 나왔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C가 만약에 요 사이에 있으면 어떻게 되냐? 내분점이죠. 삼 대 사 내분점이야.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고요. B가 이, 사예요. 자, 삼 대 사 내분, 내분점 X좌표만 구할게요. A만. 자, 칠분의 삼, 이, 육 더하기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돼서 얼마야? 칠분의 이 나온다고. 양수 나온다고, 양수. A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요 조건까지도 주어준 거야. 요 사이에 있는 점을 하지 말고 왜 연장선 위에 있는 점 얘로 답을 해주세요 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이십육.